이 과정을 어떻게 알고 지원하게 되었나요?
어, 나만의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싶다는 막연한 생각을 가지고 있다가 지인의 소개로 다파 회계학원의 유튜브 과정을 알게 되었습니다.
음, 이 유튜브 과정을 끝까지 다 들으셨는데요.
네.
어, 다른 과정과 어떤 차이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?
음, 제가 좋아하는 것과 함께 공유할 수 있는 것들을 촬영에서부터 편집까지 혼자 할 수 있다는 점에서 다른 과정과 다르다고 생각합니다.
음, 그러면은 어, 제일 먼저 이제 찍어보고 싶은 거는 어떤 게 있을까요?
음, 제가 어, 곰손도 가능한 요리 유튜브를 제일 먼저 촬영하고 싶습니다.
아, 유튜브 어, 요리를 잘 하시나 봐요.
<laughs> 아니요, 제가 곰손이라서 어, 저와 같은 이제 주부들을 위한 어, 요리 과정을 촬영하고 싶습니다.
<laughs> 네네. 음, 네. 아, 예, 꼭 봐야 되겠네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